이무는 가이우스 D L이 베헤모스의 형태로 변화한 뒤 가이우스 D L이 기세를 잡기 전 빠르게 마무리 짓기 위하여 패왕색 패기와 무장색 패기를 양손에 휘감으며 위력을 극대화시킨 뒤 단번에 내지르는 기술인 무패신의 일격을 사용하여 가이우스 D L을 그대로 뚫어버리려 합니다. 하지만 베헤모스의 형태로 변한 가이우스 D L의 내구도는 상상을 초월했고 이무의 회심의 일격마저 버텨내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가이우스 D L은 곧바로 반격을 준비하며 테라 임페투스를 사용하였고 순식간에 대지 전체를 솟구치게 만들며 이무에게 맹렬히 돌진했고 이무는 조금은 긴장한 듯한 표정을 지으며 16금시 집행명령을 사용하였고 하늘에서 성스러운 16개의 황금빛 화살이 내려와 대지를 파괴함과 동시에 가이우스 D L의 돌진을 막아냅니다. 하지만 이무의 16금시 집행명령조차 가이우스 D L의 테라 임페투스를 완벽하게 막아서지 못했고 가이우스 D L과 이무는 충돌하며 이무는 멀리 날아갑니다. 그리고 이무는 자신의 왼팔이 완전히 괴사해가는 것을 보며 확실히 회복력의 한계가 찾아왔군. 장기전으로 끌고 가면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른다 라고 중얼거렸고 가이우스 D L은 이를 눈치챈 듯한 모습을 보이며 내 몸이 부서지는 한이 있더라도 니놈과는 같이 가겠다 라고 말하며 동기어진의 각오를 보입니다. 그리고 아이기스는 견문색 패기를 통하여 이무에게 텔레파시를 보내었고 아이기스는 이무님, 이제 그 사람만을 부활시키면 저희의 계획은 완성됩니다. 외람되는 말씀이다만 대지의 신과 승부를 볼 필요는 없습니다. 라고 말했고 이무는 물론 나 역시 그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아이기스, 넌 계획을 다시 한번 점검해라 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가이우스 D L은 이무에게 영구적인 상처라도 남기기 위하여 곧바로 자신의 필살기격 기술을 준비하였고 육중한 몸을 이끌며 이무에게 접근하였고 이무는 본능적으로 다음 합이 마지막 합이 될 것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이무는 태고의 심판 초월을 사용하였고 이무가 기술을 시전함과 동시에 엄청난 패왕색 패기가 전방위로 퍼져나가며 섬의 일부가 그대로 소멸되어 버립니다. 또한 불, 물, 바람, 땅의 성질을 띤 에너지가 이무의 주변에 응집되었고 이내 하나의 덩어리로 융합되며 가이우스 D L을 향해 날아갑니다. 그리고 가이우스 D L은 이를 바라보며 야훼의 힘을 극한으로 활용하는 건가? 저 기술을 정면으로 받아친다면 죽을 확률이 높겠군. 하지만 남자에겐 죽을 걸 알면서도 반드시 나아가야 하는 길이 있는 법. 새로운 시대에 나타난 니카여, 그대가 이 세계를 구원하기를 염원하노라 라고 말한 뒤 루피와 니카를 떠올립니다. 그리고 가이우스 D L은 곧바로 자신의 필살기격 기술이자 최후의 기술인 태고의 폭주를 사용하였고 베헤모스로 변한 가이우스 D L의 전신에 무장색 패기가 휘감김과 동시에 가이우스 D L은 매우 빠른 속도로 이무에게 돌진합니다. 또한 태고의 폭주의 영향으로 인하여 섬과 대지 등이 가이우스 D L의 몸에 융합되었고 일시적으로 가이우스 D L의 크기는 즈니샤조차 아득히 능가할 만큼 거대해집니다. 그리고 잠시 후 이무의 태고의 심판 초월과 태고의 폭주를 사용한 가이우스 D L이 충돌하였고 엄청난 폭발이 일어났고 전방 100km 주변의 섬들이 모두 무너져 내렸으며 흰수염이 생성해낸 해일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거대한 해일이 발생했으며 구름이 모두 걷히는 초자연적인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결국 이무의 태고의 심판 초월이 가이우스 D L의 폭주를 저지하는 데 성공하였고 가이우스 D L은 오른팔을 잃게 되는 중상을 입게 됩니다. 다만 이무 역시 적잖은 충격을 받았고 이무는 피를 토해내며 지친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아직도 가이우스 D L은 쓰러지지 않았고 그야말로 대지의 신다운 강함을 입증합니다. 이무와 가이우스 D L의 대결이 고조되기 직전부터 이미 가이우스 D L은 동기어진의 각오를 보였고 이무는 가이우스 D L이 상호 확증 파괴를 언급한 것이 진심이었음을 눈치챘으며 가이우스 D L이 목숨을 잃을 만큼의 중상을 입었음에도 대결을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보며 운명이 밀짚 모자를 구해낸 건가 라고 중얼거리며 자신의 능력을 해제합니다. 이무는 가이우스 D L이 동기어진의 각오를 보이자 곰곰이 고민하는 표정을 지은 뒤 좋다, 니놈의 요구를 받아들이도록 하지 라고 말했고 샴록은 곧바로 철수를 준비하며 애시당초 이무님께선 철수를 준비하고 계셨다. 매의 눈을 죽이지 못한 것은 아쉽다만 결과적으로 샹크스가 살게 되었으니 나에게도 나쁘지만은 않은 결과군 이라고 생각하며 빠르게 철수 준비를 마칩니다. 이무와 샴록은 철수 준비를 마친 이후 아직 레드라인에 남아있던 오로성과 접촉하고자 하였고 이무는 먼저 검은 먹구름 속 비행 함선을 타고 새로운 성지 아발론 델피로 떠나갈 준비를 마칩니다. 그리고 이무는 샴록에게 나스주로를 포함한 오로성과 함께 아발론 델피로 복귀하라는 명령을 내린 뒤 아발론 델피로 향하려 합니다. 이무가 검은 먹구름 속 비행선을 타고 아발론 델피로 복귀하였고 샴록은 기척을 감추는 투구 퀴네를 사용하여 모습을 숨기려 하였고 샹크스와 미호크는 지친 듯한 모습을 보이며 샴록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샴록은 샹크스를 바라보며 새로운 시대가 열리게 될 것이네. 샹크스, 나의 제안은 여전히 유효하다 라고 말하며 떠나가고 샹크스는 체념한 듯한 모습을 보이며 정말이지 질리는 녀석이군. 쌍둥이라고 했지만 나와는 성격이 정반대야 라고 말하며 미소를 지었고 미호크는 니 녀석의 고집도 한 고집 한다고 라고 말했고 샹크스는 니 녀석한테 그런 소리를 들으니 기분이 나쁘군 이라고 말하며 웃음을 터뜨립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이제 진정한 신시대가 찾아왔다. 세계정부와 해적층 모두에게 대격변이 일어날 테고 감당할 수 없는 물결의 파도가 몰려올 테지. 결국 최종전에 설 수 있는 이들은 자격을 인정받은 호걸뿐. 신시대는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거대한 파란이 되며 태양은 세상을 밝히며 길고 긴 운명의 종지부를 찍을 테지. 루피, 한 번 졌다고 해서 좌절하지 마라. 넌 세상을 구할 해방의 신이니 말이야. 라고 생각하며 여전히 루피를 신뢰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한편 샴록은 퀴네를 사용하여 기척을 숨긴 뒤 나스주로와 접촉했고, 나스주로는 가이우스 디 엘과의 전투 직후였기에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또한 키자루와 아카이누 역시 나스주로와 함께 있었고, 아카이누는 순간 샴록을 샹크스로 착각하며 빨간머리 홀로 모습을 드러냈다는 것은 죽고 싶다는 것인가 라고 물으며 샴록을 공격하려 합니다. 하지만 샴록은 곧바로 세계정부의 상징인 명패를 꺼내들었고, 오해하지 말게나 사카즈키 원수, 나는 빨간머리가 아닐세 라고 말했고, 아카이누는 혼란스러워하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나스로는 사카즈키 놈은 아군일세 라고 말했고, 아카이누는 우선 공격을 멈춥니다. 그리고 샴록은 나스로의 부상을 보며 오로성 중에서도 단연코 최상위 강자인 나스로성을 저 정도로 몰아붙이다니 대지의 신이라고 했나, 그 남자 생각보다 더 강하군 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샴록, 나스로, 기절 상태인 워큐리, 피터는 퀴네를 타고 아발론 델피로 향했고, 키자루와 아카이누를 포함한 해군은 우선 해군본부로 복귀합니다. 가이우스 디 엘은 나스로 이무와 연이은 결투로 인하여 사실상 체력을 모두 소진했으며 3000년 만에 부활하며 무리하게 움직였으며 생명력마저 모두 소진하며 이무와 격돌했기에 서서히 죽음이 다가옴을 느낍니다. 그리고 가이우스 디 엘은 니카, 자네의 의지는 지켜냈네. 이제 여한없이 자네들을 보러 갈 수 있겠어 라고 중얼거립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누군지는 알 수 없다만 신시대의 물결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했고, 가이우스 디 엘은 이 시대의 강자여, 그대들에게 뒷일을 맡기겠네. 이무와 네로나 가문, 그들을 반드시 쓰러뜨려 주게나. 마지막으로 이 시대의 니카를 보고 싶군 이라고 말했고, 샹크스는 고개를 끄덕이며 저와 함께 가시죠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샹크스, 미호크, 가이우스 디 엘은 써니호로 향했고, 잠시 후 루피와 가이우스 디 엘은 직면하게 됩니다. 그리고 조금 전 아주 잠깐 그들은 대면한 적이 있었기에 완전히 초면은 아니었고, 루피는 샹크스와 함께 온 가이우스 디 엘을 보며 샹크스와 함께 왔다는 건 역시 아군이었구나 라고 말했고, 가이우스 디 엘은 웃음을 터뜨리며 니카와 아주 닮았군. 몽키디 루피, 네가 만들고자 하는 세상은 어떤 세상이지? 라고 물었고, 루피는 한치의 망설임도 보이지 않으며 나의 친구, 동료, 모든 사람이 밥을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세상이다 라고 소리쳤고 가이우스 D L은 미소를 지으며 그래, 그거면 충분하다. 평등과 자유, 그것이야말로 인간이 당연시 누릴 수 있는 권리일지니 라고 말했고 가이우스 D L은 곧바로 만족한 듯한 표정을 지으며 눈을 감습니다. 그리고 루피는 어이, 너도 밥이나 같이 먹자. 이무를 못 잡은 건 아쉽지만 다음에는 절대 안 질 거라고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가이우스 D L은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고 초파는 본능적으로 가이우스 D L이 죽어가고 있다고 판단하며 지금 당장 저 남자를 선내로 들여 긴급 수술이 필요할 것 같아 라고 말합니다.